교토 지은원 템플 소원 빌러 왔습니다. 천연가스 대박나길. 지금 지원이 앞에 지금 이 본당 대웅전도 새로 몇 년에 걸쳐 가지고 복원을 했습니다. 법당 안에 대웅전 안에 참배와 기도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? 들어가서 살짝 찍었습니다. 저 뒤쪽에 있는 극락전까지 올라갈 겁니다. 저 뒤에 올라가면 오닝오랑 때 불타고 목이 잘린 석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서 또 소원 빌 겁니다. 물론 시주해야 됩니다. 지원인과 더불어 교토에 있는 청룡사, 건인사, 청수사 이런 절들이 우리 백제신라 시대와 같은 시기에 불교가 성장한 것이라 절들의 모양이 비슷하죠.
저기 부처님 보현보살 모시고 있는 저 대웅전 옆에 있는 지금 뭐 동궁이라, 아, 동관이라고 해야 되나? 저기에는 우리 무량수전? 예, 절하고 비슷하죠. 쭉 올라갈 겁니다. 가보시죠. 지원인 이 절이 또 한국에 있는 절들과 뭐 천태종이나 조계종 이런 절들과 닮은 모양새를 하고 있는 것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런 염불을 외워서 일반 소시민들이나 뭐 옛날에 글을 모르던 사람들도 염불만 외우면 극락장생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준 불교죠. 그래서 이게 대단히 흥행한 불교입니다. 이게 딱히 뭐 종파는 모르겠는데 일본 역사 시간에 있는 <laughs> 뭐지? 쇼토쿠 태자 나오는 기마무라 막부시대인가? 그 이전에.